저희 한의원에서 치료한 다양한 치료 사례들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 말기암 환자가 완전히 암이 없어진 이상적인 케이스입니다. 담도암 말기에 간, 신장, 췌장, 폐까지 전이되어 있던 남자 환자분들께서는 한의원에 오시기 직전 호스피스 병원을 권유받았지만 동생의 권유로 저희 한의원에 오셔서 희망의 이야기를 들으셨고 체계적이고 입체적인 치료 방법을 믿고 몸과 마음을 다해 정성을 다해 치료를 받으셨습니다. 항암의 부작용으로 까맣게 죽어가던 손톱과 발톱이 살아나고 몸이 체력도 서서히 회복되면서 매달 매달 찍는 엑스레이 사진과 혈액검사를 통해 희망을 보게 되었고 1년여에 걸친 대장정의 시간들을 기쁘게 치료받으시면서 새봄을 맞이하는 더 이상 암이 보이지 않는 길을 걸어오셨습니다. 두 번째는 장마비가 있던 말기암 환자분이 생명을 연장하신 케이스입니다. 장마비가 일어나서 한 달째 콧줄을 끼고 더 이상 치료가 힘든 상태의 남성 환자분으로 아무것도 못하고 가만히 죽음을 기다릴 수는 없고 뭐라도 시도해보고 싶다는 희망으로 치료를 원하셨습니다. 새봄정 암약을 관장 형식으로 대장을 통해 흡수시켜 장마비가 풀어지고 다시 콧줄을 빼고 식사도 잘하는 상태가 되어 체력이 회복되고 건강이 좋아지셔서 다시 항암을 하실 수 있는 상태가 되신 경우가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복수가 찬 복막암 여성 환자분이 복수가 완전히 빠지고 암이 안정화된 케이스입니다. 항암을 여러 차례 하던 중에 복수가 심해져 배가 만삭의 임산부처럼 불러서 다리가 퉁퉁 붓고 거의 식사를 못하고 물만 조금 드시는 심각한 상태로 한의원에 오셔서 새봄정을 복부 오일요법과 대장 흡수요법으로 치료를 시작해 다양한 치료를 통해 복수가 완전히 빠지고 암도 조금이나마 억제되고 안정화된 경우가 있었습니다. 네 번째는 위암 초기 여성 환자 케이스입니다. 위암을 운 좋게 초기에 발견했으나 체력이 약했고 평소 수술에 대한 두려움이 강해 수술을 포기하고 수술 없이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 저희 한의원에 오신 분입니다. 치료 후 암이 관해되어 보이지 않게 되신 경우인데 지금도 가끔 불편하실 때마다 한 번씩 내원해 침을 맞고 가시곤 합니다. 다섯 번째는 양방치료 후 재발 치료를 한 케이스입니다.
위암을 1cm 초기에 발견하여 위를 3분의 2 절제하고 담낭까지 절제한 50대 여성 환자분으로 4년 후 수술 부위 부근에서 암이 재발하고 횡격막으로 전이되어 수술도 못하고 항암을 권유받았으나 초기암 수술 후 재발했다는 경험에서 오는 불안감이 심해 양방치료를 포기하고 한의원에 오셔서 치료한 경우입니다. 1년간 꾸준한 치료로 암은 완전히 없애지는 못하셨지만 다소 줄어든 상태로 더 이상 변화하지 않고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계시며 체중이 건강할 때만큼 회복되지 못했지만 일상생활에서 크게 불편하지 않은 양호한 상태에서 정상적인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2년 차인 올해부터는 주 2회 주기적인 치료로 안정적인 관리를 하고 계시며 3개월 주기로 검사를 병행하고 계십니다. 여섯 번째는 췌장암 남성 환자분으로 생명 연장과 통증을 관리한 케이스입니다. 암이 너무 빨리 자라고 통증이 심했던 분으로 항암의 고통을 견디지 못해서 한의원에 오셔서 생명 연장과 통증 관리를 원하셨던 환자분입니다. 한의원 치료 후 암이 자라는 속도가 늦춰져서 생명이 연장되고 통증이 감소되어 진통제의 도움과 병행하여 충분히 감내할 만한 상태를 유지하셔서 삶의 질이 좋아지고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기도 했습니다. 비록 돌아가시긴 했지만 생명이 연장되고 큰 고통 없이 비교적 편안하게 삶을 정리하신 경우입니다. 일곱 번째는 암 재발 방지 및 예방치료 케이스입니다. 과거 갑상선암 초기에 암 절제 치료술을 시행하였고 어머니도 암으로 돌아가셨기 때문에 집안에 암 환자가 많은 편이라 암에 대한 우려가 평소에 높았던 분으로 암을 예방하고 재발 방지하기를 원하신 경우입니다. 주 1회 주기적으로 치료를 받으며 암 예방뿐 아니라 전체적인 건강관리에도 도움을 받고 계시며 3개월에 한 번 정도는 혈액검사를 진행하고 계십니다. 그 외에도 여러 힘든 암 환자분들께서 장대건 한의원의 새봄정과 암 치유 프로그램을 통해 긍정적인 치료를 많이 경험하고 계십니다.